안녕하세요. 저는 캐나다 워킹홀리데이 캘거리로 가게 된 표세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세라 씨. <laughs> 처음에 고고캐나다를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?
인터넷 검색하다가 알게 됐어요.
그럼 다른 많은 커뮤니티들도 있었을 텐데 왜 고고캐나다를 선택하게 되셨어요?
고고 캐나다가 좀 상업적인 목적이 아닌 그냥 워킹홀리데이 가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한테 잘 이렇게 도와주고 그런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
그럼 만약에 친구들한테 고고캐나다를 추천해준다고 하면은 어떤 강점 때문에 추천을 해주고 싶나요?
그냥 혼자 준비하기 막막해하는 사람들한테 하나하나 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, 네.
앞으로 캐나다 출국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한테 한마디 좀 전달해주고 싶으면 어떤 걸 해주고 싶어요?
<laughs> 이거는 그냥 생각으로만 하지 말고 그냥 실천으로 옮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그다음에 갔다 온 사람들도 많으니까 누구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준비하면 누구나 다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